가져왔습니다. 차돌짬뽕 10,000원. <laughs> 면 따로 주나 안 주나 물어보니까 면 따로 준다 하더라고요. 아, 뜨끈뜨끈한 게 겨울에 먹기 참 좋겠네요. 요거하고 요걸 따로 담아주고 면 따로는 요렇게 주네. 아, 참 좋네요. 그 숟가락 있어야 되겠네. 짜잔. 아이고, 아이고 끝내주네. 아유, 맛있겠네요. 자, 국물 차돌 짬뽕인데. 아이고야, 진하다, 좋다. 역시 고기가 좀 있어야. 아, 면을 또 따끈따끈하네. 너무 많이 오면. 아이고 아이고. 아, 뜨거라. 아유, 뜨거워라. 아, 요거 정도만 여기요. 이거는 오늘 또 너무 많이 였나? 아, 면을 많이 였다. 맛있네, 역시. 차돌짬뽕. 와. 아, 맛있네요. 뼈다귀 해장국도 아니고 국밥도 아니고 매콤한 것도 아니고 불고기도 아니래. 국물, 깔끔한 국물을 좀 먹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차돌 짬뽕을 했는데 딱 맞네요. 버섯. 차돌 짬뽕 맛있네. 오징어도 들어가고 배추, 당근, 무 다 들어가네요. 짬뽕 한번 시켜 드십시오. 차돌 짬뽕 안에 많이 좀 든 거. 차돌 짬뽕이 맛있더라고. 이거 어디 제가 제주도인가 12,000원 뭐 이래야 하던데 괜찮네요. 차돌도 들어있고 그 대패 삼겹살도 좀 들어있었으면 좋겠어요. 포항에서 황령 어딘가 와 먹었는데 끝내주던데. 감사합니다.